나는 절대 사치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망했던 이유, 이 3가지였다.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하죠. 아끼고 모으고 절대 사치하지 말아야죠. 맞는 말입니다. 사치가 습관이 되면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요, 진짜 문제는 사치를 안 했는데도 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건 도대체 왜 그럴까요? 한때 저도 그랬습니다. 절약 철저히 했고 쓸데없는 지출은 일절 없었습니다. 점심은 항상 편의점 삼각김밥, 옷은 5년째 입던 그 청바지. 친구들이 놀자고 하면 돈 아깝다며 안 나갔습니다. 근데 5년이 지나도 저는 그대로였습니다. 모아둔 돈도 얼마 없고 오히려 삶의 여유는 더 없어졌죠. 나 분명 절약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지? 그때 깨달았습니다. 돈은 쓰는 방식도 중요하지만 못 버는 방식이 더 치명적이라는 걸. 그래서 오늘은 절대 사치하지 않았는데도 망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공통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절약만 잘하면 부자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사치 때문 아니야. 내가 절약만 꾸준히 하면 언젠간 모이겠지. 하지만 이건 반쪽짜리 진실입니다. 절약은 중요한 기본기지만 절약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절약은 수비에 가깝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수비를 잘해도 골을 못 넣으면 이길 수 없죠. 진짜 부자가 되려면 공격 즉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돈을 쌓을 구조가 없다. 사례 하나 들어볼게요. 30대 직장인 김현우 씨 이야기입니다. 현우 씨는 월급 280만 원을 받으면서 매달 100만 원씩 저축하는 알뜰한 사람입니다. 외식도 거의 안 하고 커피는 무조건 집에서. 택시? 절대 안 탑니다. 지하철 2번 갈아탑니다. 근데 문제는 5년이 지나도 모은 돈은 6천만 원. 그 사이 전세금은 올라가고 물가는 치솟고 실질적으로 자산은 제자리입니다. 왜일까요? 수입은 고정인데 지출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돈이 불어날 구조가 없습니다. 지출은 줄였지만 투자도 하지 않고 자기 개발도 중단한 채 그냥 모으기만 했거든요. 모으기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럼 투자해야 되나요? 그런데 위험하잖아요. 맞습니다. 무작정 투자하면 위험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더 위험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현금만 들고 있는 사람이 가장 빠르게 가난해지는 구조예요. 물가는 오르는데 내 돈의 가치는 그대로라면 실질적으로는 계속 잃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이유 2. 리스크를 무서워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한다. 케이스 2. 20대 후반 프리랜서 유정 씨. 유정 씨는 꽤 번답니다. 한 달에 평균 350에서 400만 원을 벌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모인 돈이 없습니다. 왜냐면 유정 씨는 돈을 쓰지도 굴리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냥 통장에 넣어두고 뭐든 위험할까봐 손을 안 댑니다. 주식? 폭락하면 어떡해요? 부동산 공부? 그거 금수저들이나 하는 거잖아요. 자기 개발? 요즘엔 유튜브 보면 다 나오던데요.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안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건 시간이 갈수록 손해입니다. 안 하는 게 안전해 보이지만 제자리는 사실상 후퇴입니다. 나는 목표도 있고 절약도 하는데 왜 안 될까요? 여기서 마지막 이유가 등장합니다. 당신은 지금 가난한 사람의 루틴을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부자 루틴이 아니라 가난 루틴을 반복한다. 나는 왜 항상 바쁜데 성과는 없을까? 이런 분들 많습니다. 하루 종일 바쁜데 돈은 안 모이고 삶은 더 팍팍해지는 경우. 그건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가 잘못 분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루틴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바쁘고, 직장 가서 시키는 일만 하고, 퇴근하면 넷플릭스 보며 쉬고, 주말엔 소비로 스트레스 풀고. 반대로 부자 루틴은 다릅니다. 아침엔 자기개발 시간 확보, 일할 땐 본업, 부수입 구조 고민, 퇴근 후엔 재무 점검, 투자 공부, 주말엔 인간관계 관리 또는 피드백. 같은 하루라도 무엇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절약보다 더 중요한 세 가지. 돈이 쌓일 구조 만들기. 고정 수입 말고 추가 수입 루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소득이 늘지 않으면 절약은 점점 무의미해집니다. 위험을 관리하려고 하지 피하지 마세요. 무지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공부하면 리스크는 관리 가능합니다. 투자든 창업이든 시도하지 않으면 절대 성장 없습니다. 하루 루틴을 바꾸세요. 아침 30분, 퇴근 후 1시간이 인생을 바꿉니다. TV, 유튜브 보는 시간 조금만 줄이면 투자할 시간이 생깁니다. 마무리 멘트. 나는 사치하지 않았는데 왜 가난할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작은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절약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성장할지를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이 1년 뒤, 5년 뒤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